자, 안녕하세요. fishingcampingtv 이피디입니다. 자, 이제 벚꽃도 지고 날씨가 화창해지면서 본격적인 낚시 시즌이 오픈됐습니다. 저는 지난번에 그 어제 영상 올린 그 집 근처에 이제 수로로 나왔고요. 아, 이게 수로가 굉장히 아담하고 이쁘네요. 그 보시면 수초들도 제법 잘 되어 있고, 어, 개체수는 아직 확인이 안 되는데 보니까는 와가지고 낚시하셨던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많이 있는 것 같고, 수로 폭이 대략 한 백 미터, 길이가 한 백에서 한 백오십 정도 되고요. 수심은 지금 한 일 미터 안짝으로 나와요. 일 미터 될까 말까 한데 그 좀 깊은 데가 있-, 있는 꿀자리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제가 앉은 데는 한 일 미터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정수 수초 있는 데 쪽에 지금 찌 두 개 세워놨고, 미끼는 옥수수 쓰고 있어요. 근데 여기가 옥수수보다는 지렁이를 잘 먹는다고 하긴 하는데, 일단은 지, 옥수수 쓰면서 그 변별력이 좀 있나, 큰 게 있나 없나 좀 확인을 좀 해보려고 일단 탐사 낚시를 왔습니다. 자, 수로인데 수로에서 이렇게 좀 수초가 좀 이쁜 데는 굉장히 저도 오랜만이라서 오늘 좀 욕심이 좀 나네요. 낚아가지고 저 앞에를 좀 작업을 좀 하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긴 합니다만, 어, 여기는 긴 데보다는 한 이십 대나 일 점 오 칸대 가지고 공략을 좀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지렁이 있으면 뭐 메기 같은 것도 나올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한번 옥수수 가지고 공략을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보시면은 어, 수초가 이제 봄이 오고 이렇게 좀 자랐어요. 자라고 지금은 그 수초가 이렇게 억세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데서 붕어가 나옵니다. 이런 데 붕어가 있으면 나오고, 그 저렇게 보시면은 죽어있는 저 수초 있죠. 수초들하고 이제 살아있는 수초, 그 경계에 붕어들이 은신하기가 굉장히 좋은 곳이라서 이런 곳에 낚시를 하면은 붕어가 제법 잘 나오는데, 여기는 아직 제가 개체수를 확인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붕어가 있는지 확인이 되면은 미끼를 바꿔보면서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. 새우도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요. 자생새우가 좀 있다고 좀 알고 있고, 어, 새우가 있는지 확인이 되면은 그 새우를 잡아가지고 좀 대물 낚시 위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대는 네 대를 폈는데, 편성을 했는데, 두 대는, 이쪽 두 대는 그 맹땅이에요. 맹땅이고, 요 두 대 같은 경우는 좀 수초대에다가 지금 바짝 제가 넣어놨거든요. 근데 찌가 하나가 좀 짧은 찌를 쓰고 있어요. 짧은 찌를 쓰고 있고, 그 찌를 짧은 찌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게 좀 풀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작업을 안 하는 경우에 그 찌가 걸릴 확률이 좀 크거든요. 그래서 찌를 최대한 짧은 찌를 써가지고 그 안에 구멍에 이제 투척이 되게끔 해서 그렇게 채비를 해서 지금 그 수초 안쪽 그 깊은 구멍을 포인트를 공략을 하는 겁니다. 자, 뭐 여기 좀 차들도 좀 다니고 약간 좀 시끄러운 편이라서 붕어가 나올지 안 나올지 좀 걱정이 되는데, 아니면 좀 하다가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서 들어가서 한번 공략을 좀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자, 낚시를 해보고 있습니다. 아, 입질이 아직 없네요. 입질이 없고, 어, 입질이 없어요. 입질이 없고, 톡톡 치는 듯한 입질이 조금 있거든요. 있는데 개체수가 씨알이 이렇게 큰 붕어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 어, 붕어가 지금 뭐 개체수가 큰 것 같지는 않고 작은 붕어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 수초 안쪽에서 지금 볼락볼락 하는데 그 튀는 그 소리로 봐서는 그렇게 큰 씨알의 붕어는 아닌 거예요. 큰 씨알의 붕어는 아닌 것 같고 작은 씨알의 붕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왠지 좀 뭐 좋긴 한데, 그리 원래 사실 이 붕어 낚시가 그림 좋은 곳에 고기가 없다고 아마 이 지역 주민분들이 많이 뽑아 드신 것 같아요. 개체수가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자, 일단 뭐 대를 담궜다는데 좀 의의를 두고요. 계속 한번 좀 해보죠.
붕어가 큰 씨알의 붕어가 또 나올지 모르니까는, 아니면은 낚시를 하다가 전에 했던 그 잉어 잡았던 둠벙으로 가서 뭐 잉어를 잡던 붕어를 잡던 음, 뭐 자리 이동을 좀 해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한 마리 나오면 좋을 텐데. 자, 일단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입질이 없어가지고 좀 땅을 파가지고 조그마한 지렁이 두 마리 잡았어요. 지렁이를 한번 껴가지고 한번 입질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. 야, 지렁이 두 마리 찾기 되게 힘드네요. <laughs> 자, 지금 지렁이에 나온 그 붕어입니다. 붕어고, 야, 체구가 좀 작은 편인데 토종붕어네요. 토종붕어고 깨끗합니다. 아주 되게 좀 잘생긴 붕어예요. 이 정도면은. 아, 이게 지렁이의 반응을 좀 잘 하는 것 같아요. 옥수수 같은 거는 잘 안 먹는 것 같고, 좀 바늘을 좀 작은 걸 써가지고 공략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작네요, 작어. 근데 붕어는 참 이쁜 것 같습니다. 큰 것도 있을 것 같은데 큰 거는 뭘 먹고 나올지 아, 잘 모르겠습니다. 한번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맛은 좋네요. 자, 이번에 나온 고기입니다. 이거는 그 얼룩동사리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뭐 구구리라고 하는데, 물이 좀 깨끗한 곳 일급수에서 이런 애들이 좀 자라요. 사이즈 좀 작은데 애기네요, 애기. 야, 뭐 이거가 나온다고 하면은 그쪽 이쪽 물은 굉장히 좀 좋다라는 겁니다. 일급수에서 사는 고기라서 이런 애들도 있네요. 야, 지렁이 먹고 나옵니다. 지렁이 먹고 나오고, 지금 지렁이가 없어갖고 땅을 파가지고 좀 지렁이를 잡아가지고 낚시를 하고 있어요. <laughs> 자, 빨리 놔주겠습니다. 어우, 팔팔하네. 아, 자, 지금 낚시 도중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이번에는 옥수수 먹고 나왔네요. 아, 옥수수도 먹는 것 같아요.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고 한 세 치, 네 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찌를 아주 그냥 쭉 끌고 들어가는데, 어우, 손맛은 굉장히 좋네요. 붕어도 깨끗하고. 자, 한번 다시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어, 한 세 시간, 네 시간째 낚시를 해보고 있습니다. 한 네 시간 정도 된 것 같고요. 어, 붕어 두 마리하고 구구리 두 마리 잡았어요. 물이 상당히 깨끗한 것 같습니다. 깨끗한 것 같고, 지금 그 수면 위에 가물치가 좀 다니는 것 같아요. 사이즈가 좀 큰데 처음에 뱀인 줄 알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가물치더라고요. 가물치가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 되는데 좀 사이즈 꽤 큰 가물치가 다니고, 뭐 밤에 한번 낚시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조용할 때. 지금 주변 옆으로 차가 다녀가지고 붕어들이 잘 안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어, 뭐 붕어도 확인을 했고, 뭐 지렁이를 넣으면은 잔챙이들이 좀 제법 많은 것 같아요. 아주 미친 듯이 입질을 하는데, 뭐 지렁이가 확실히 좀 빠를 것 같습니다. 빠를 것 같고, 어, 옥수수는 밤낚시 위주로 좀 해야 될 것 같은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지금은 한 네 대 정도로 낚시를 하고 있지만은, 어, 이쪽이 좀 찾기라고 좀 가까운 편이라서 이쪽 말고 저 안쪽으로 좀 깊게 들어가서 낚시를 해야 되지 않나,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는 편입니다. 아, 근데 차가 왜 이쪽으로 이렇게 자주 이렇게 많이 다니는지 모르겠네. 캠핑장 같은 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가 좀 있나 봐요. 이따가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뭐 집 근처에 이런 뭐 아담한 수로가 있다는 게 상당히 좀 고무적인 것 같고요. 뭐 낚시는 지금 미끼는 지렁이하고 옥수수를 써봐서 뭐 한 마리 한 마리씩 잡았거든요. 근데 둘 다 잘 먹는 것 같고요. 대물 낚시는 아무래도 옥수수 위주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고, 나머지는 지렁이를 달아가지고 지렁이 낚시로 잔재미를 볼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지금 케미가 없어가지고 밤케미가 전에 쓰던 게 좀 남은 게 있는데 좀 오래돼가지고 아마 빛이 안 날 거예요. 케미도 좀 한 박스 주문을 해가지고 사다 놓고, 바다 낚시도 좀 채비라든지 여러 가지 좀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 요즘 뭐 좀 일 때문에 이렇게 바빠서 잘 하고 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만, 간간히 뭐 가서 이제 바다 낚시 같은 경우는 망둥어 망둥어가 지금은 잘 나오는 편인데 그 애들이 밥을 못 먹어서 그런지 빼짝 말랐어요, 망둥어가. <laughs> 네, 좀 길기만 하고 뭐 먹을 것도 없고 아무튼 뭐 그런 망둥어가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럭 포인트도 몇 군데 알아놨고, 아, 해루질을 한번 가려고 지금 생각 중인데요. 같이 갈 사람이 없어가지고 뭐 방법도 잘 모르겠고, 그래서 좀 기회를 계속 보고 있어요. 뭐 날씨도 이제 점점 따뜻해지니까는 뭐 조만간 한번 선녀바위 쪽이라든지 이쪽 가서 뭐 캠핑도 하고 해루질도 하고 낚시도 하고 뭐 이런 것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자, 여기도 뭐 쓰레기가 눈에 이렇게 뵈는 게 좀 많이 있네요. 낚시하는 사람들이 다 버리고 간 거겠죠. 치우지는 않고. 뭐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런 데 오면 좀 찝찝하니까는 쓰레기 봉투 하나 사가지고 정리를 좀 이렇게 하면서 낚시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. 할 수 있는 만큼. 뭐 아름다운 우리 낚시터 잘 보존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그 민물 낚시 하시는 분들, 특히 그 뭐야 배스 낚시라든지 요즘에 그 낚시터를 이제 많이 금지를 하죠. 낚시하는 곳을. 뭐 환경적인 뭐 요인으로 굉장히 지금 많이 금지를 하고 있는데, 지자체에서 이렇게 낚시 금지를 하는 이유가 제가 보기에는 이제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강변 주변으로 해가지고 부동산 개발을 한다거나, 아니면은 정말 뭐 환경이 쓰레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하는 경우 두 가지가 있고, 요즘에는 뭐 수자원공사 쪽에서도 그 저수지 같은데 낚시터 허가를 잘 안 내줘요. 안 내주는 편이고, 왜냐면은 하도 요즘에 환경 환경 하다 보니까는 그런 뭐 테마에 놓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뭐 일본이 해양 그 오염수, 방사능 오염수를 배출한다고 하잖아요. 이 년 뒤 뭐 배출한다 어쩐다 얘기를 하는데, 아, 이제 점점 낚시하는 분들이 갈 곳이 이렇게 마땅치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우리들이 다니는 이 소중한 낚시터들 잘 보존하고 가꿔야 되고, 어, 우리나라 아웃도어는 아무래도 좀 몇 세기 정도 더 있어야지 발전을 할 것 같아요. 외국처럼 뭐 법이 이렇게 딱 정해진 게 아니고 좀 애매모호한 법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좀 그런 거 보면서 참 씁쓸하죠. 씁쓸한 이런 기분이 들 때가 참 많습니다.
그래서 최소한의 그 자연을 사랑하고 즐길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잘 지식과 경험을 쌓으셔가지고 즐거운 아웃도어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저는 fishingcampingtv 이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